틀면 안 돼?
네, 틀어도 됩니다.
응. 요렇게.
네, 약간 여기 나오고. 그러니까 two shot 센터를 잡으면 그다음 one shot one shot은 잡히게 돼요. 항상
아, 일단 앉아보세요. 자리 잡는데.
네. 아, 창의적이신데? 이렇게는 한 번도 안 해봤는데.
<laughs> 그 현장 감독 이십 년인데 그래도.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창의적이셔.
음. 요거는 현장 소품으로 둘까 말까.
아예 치워야지.
<laughs>
지저분해서.
현장 소품으로 맥주를 두고 싶은데 참어.
저, 살짝만 좀 끊을게요. 여기 나오는 게 너무 안 예뻐서.
아, 그렇죠.
네, 그렇지.
이것도 끌, 깔, 이게 은근히 에어컨 소리 들어가더라고요.
응, 시끄럽죠. 응.
그래가지고.
그러면 차라리 저 술이 나오는 게 낫지 않아?
네?
여기 이거 나오는 것보다 술병이 나오는 게 낫지 않아?
아니, 아니, 이 뒤에 나오게 하시려는 것 같은데.
아니, 두 샷 잡을 때 여기 이게 아니,
어쩔 수 없어요, 그건.
음.
이쪽이 낫지 않냐고.
Two shot 거의 안 쓸 거예요. 거의 one shot만 쓸 거라서.
잘못했습니다.
<laughs> 음.
<laughs>
네, 좋습니다.
그러면 하고 공간 촬영을 할까요? 공간 촬영 하고 할까요?
하고 하시죠.
하고?
네.
음. 아니, 하고, 하고 뭐 이걸 하고? 음. 근데 저 오프더레코드 누구 글씨예요?
장천이란 유명한 분이라고 하대요.
어, 아니 여기 일단 관계가 궁금한 게 많아.
여기 사장님이,
사장님은 아니신 거잖아.
그렇죠. 여기 사장님이 이제, 저, 그러니까 여러 명이 공동 투자를 해서
지분은? 아니, 뽕, 뽕 기자의 지분은?
지분이 있죠. 제가 공동 투자를 했죠.
어, 어, 이거 오픈할 때부터?
투자를. 예, 예, 예.
아, 아, 이거 그분은 주주, 주주, 주주.
기획을 제가 처음에 애초에 기획은. 야, 이런 거 한번 하- 해보고 싶잖아요, 살면서.
이게 지금 뭐가 되는 거예요?
예, 예, 지금 자연스럽게 나가고 있습니다.
<laughs> 그럼 나 인사해도 돼요?
<laughs> 예, 인사하셔야죠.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 앞. <laughs>
<laughs> 네, 연예인 신혜선 아니고요. 메디치 미디어 유튜브의 신혜선입니다.
예. 네, 그 메디치 미디어 출판사, 큰 유명, 유명한 출판사인데요. 거기 메디치 미디어가 유튜브 채널도 운영합니다. 거기에 이제 저 신혜선, 아, 저 원래 그 기자 선배님이시고 예전에 방통위 선배 출입하실 때 저도 예, 방통위 출입처에 같이 어, 나간 적이 있는데 지금은 음, 어, 지금은 메디치 미디어에서 신혜선의 식탁이라는 채널 어, 진행을 맡고 계시는데 오늘 어, 메디치 미디어에서 저희 저 마포 오프 더 레코드로 직접 오셔서 지금 어, 녹화를 하려고 어, 세팅하고 있습니다.
방통위 출입했죠. 네. 음.
세팅. 네.
네, 이거, 이거, 이거 맞네, 좋네.
네. 음, 네. <laughs> 음, 왜요?
아니, 근데 너무들 하십니다. 메디치 미디어 제가 와서 유튜브 한 지가 이 년 하고 딱 오 개월이거든요.
음, 예, 예.
그게 겨우겨우 해가지고 구독자가 이십오만 명이 넘었는데 <laughs> 이 년 넘었는데 여기는 두 달 만에 삼십만이야.
음, 음.
아, 정말 어쩌면 좋아.
아니, 근데 뭐, <laughs>
저를 자르고 봉지욱을 영입시켜라.
아유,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매 대표에게 제가 건의를 하겠습니다.
저희는 항상 사고가 나는 방송이기 때문에 <laughs> 참사 방송이라고.
<laughs> 저희는 사고가 잘 안 나요.
예.
<laughs> 재미없다고 노잼.
음, 그 사고가 좀 나야 불쌍해서 가입을 좀 해주시고.
저희 노잼이 저희의 일단 너무 점잖대.
어, 어, 음, 네, 음, 네,
그래서 심지어 댓글에 보면은 이렇게 들을 얘기가 많은 채널이 있었어요.
음,
<laughs> 이게 칭찬인지 욕인지 약간 헷갈리는 분위기요.
아, 예,
저희, 저희 백범성 감독이요. 예, 현장 영상 감독으로 올해 십팔 년 차.
네, 어,
예. 제가 말 안 들으면 영감이라고 불러요. 백영감 이렇게.
음,
<laughs> 그 다음에 우리 윤수님은 흔들어줘, 흔들어줘, 흔들어줘.
아,
이거 조심. 예. 우리 신예 앞으로 메디치 미디어 유튜브를 끌고 가요.
아, 음, 들어온 지 얼마 안 됐나요?
네, 넉 달.
아,
<laughs> 아니, 저희는 저자 인터뷰가 있어서 더 그래요.
음, 음.
저자 인터뷰가.
근데 뭐 너, 너구리 뭐 이런 거 탈수고 대표님이랑 뭐 하던데.
그러니까 그걸 노력을 했는데 시사 너구리라고 그래서 대표님이 너구리랑 비슷하게 닮았다고 뭐 너구리 한 마리 몰고 가서 뭐 삽질하고 막 했는데 아, 막 오글거려.
예, 예. 아, 시사너구리, 시사너구리, 맞아. 예, 어, 어, 어. 근데 그런 거는 이명수 얼굴에 쓰고 이렇게 해야 제대로 먹히는 건데, 그거는.
<laughs> 안 돼, 안 돼. 그냥 우리는 그래서 그냥 점잖게 하기로 했어요.
<laughs> 응, 대, 대표님이 쓰시면. 예.
그 다음 주에 녹화지만 저희 고도원 선생님이 대통령의 언어 책 냈잖아요.
그렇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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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지난번에 나간 그 인터뷰도 꽤 많이 읽혔어요.
음,
진짜 기대 이상으로.
네, 예, 예.
근데 다음 주에 심지어 권노갑 <laughs> 의원님하고 나오시는데 권노갑 의원님이 연세가 올해 구십, 구십육 세시래요.
어, 음, 아, 구십육 세? 어, 근데 정정하신 모양이네.
예.
대단하네.
와, 그래서 고도원 선생님, 권노갑 선생님, 우리 매 대표까지 셋이 합치면 이백 살이 넘어요.
음.
이백.
아, 근데 뭐 그거를 재밌게 하라고 하다니.
<laughs> 그러니까 그냥 옛날 이야기를 좀 들어보는 자리를 하려고 저희도 컨셉 고전.
고, 고전인데, 고전? 책으로 치면 고전.
아니, 디제이 문지기 이야기 이런 거 해야 돼.
<laughs> 예.
문지기 명단 발.
그러니까.
그럼 요즘 분들은 디제이 문지기가 뭐야 그럴 거 아니에요.
음. 예, 예, 예.
응, 문지기 몇 명 있잖아.
그렇죠.
<laughs>
그게 저는 그냥 이렇게 뭐 대충 합니다. 이렇게 이거, 이거 켜놓고, 예.
어. 그러니까 부러워요, 부러워.
혼자 할 때는, 예. 오늘 아침에 국회 토론회 가서도 요거 한 대 들고 두 시간 반 동안 중계했습니다.
응. 네. 그, 이 지금 뽕 기자님 오프 더 레코드에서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는데 저희는 일단 녹화로 했기 때문에 우리 봉 기자의 제가 이렇게 할 거예요.
예, 예. 음, 음,
기자 봉지욱, 유튜버 봉지욱, 인간 봉지욱 <laughs> 다큐의 스토리를 준비해 왔고요.
음, 예, 예, 예.
이 공간도 이따가 조금 둘러보면서 무슨 술이 있는지 좀 보여주셨어요?
음.
저 몰, 저 몰트 위스키 진짜 좋아하는데 다 최애들이야 지금.
술은, 술은, 어, 어, 위스키.
음.
네, 저는 위스키 별로 안 좋아해서. <laughs>
여기 봉 기자님 이름으로 한 병이 돼 있는데 반을 먹었어요.
어, 네.
제가 저 반을 털고 새로 하나 키핑해드리겠습니다.
반은 아니 잠깐만.
<laughs> 누가 먹었는지도 몰라?
이게 아니 그게 아니고 어, 아, 반은 아니죠 이게.
거기 반 먹었어요.
네 잔밖에 안 먹었거든.
아, 저한텐 반 먹은 걸로.
예, 예. <laughs>
<laughs> 그러니까 오늘 그거 털고 한번 키핑해드릴게요.
아니 아니 누가 누가 또 몇 잔 먹었나 했지. <laughs> 여기 사장님이.
음. 자, 우리 이 라이브 나오는 김에 제가 뭐 좀 보여드릴게요.
음, 음,
자, 우리 이거, 이거 합시다.
지금 안 찍고 있는데?
응?
저희 안 찍고 있어.
우리 뽕 기자님 라이브 하지 마?
아, 조금 이따.
조금 이따.
네, 저희는 찍어야 되니까.
<laughs> 우리 찍어야 한다고 아, 아껴두래 소품.
음.
<laughs> 아니, 지난번에 뉴스하이킥의 권순표 기자, 권순표 선배가 이십육만, 그러니까 저는 그래서 뭐라 그럴까, 이게 이 진행하는 유튜버를 좀 심도 있게 다룬 인터뷰가 없다.
네, 네. 아, 맞 봤어요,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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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사실은 거기 연장선상이에요.
아, 근데 뭐 권수표 선배 워낙 어, 예, 유명하시고.
아니, 두 달 만에 삼십만을 한.
<laughs> 근데 요새 뭐 뉴스하이킥 그 시작하기 전에 오창석 뭐 이런 친구들 불러다가 재밌게 하더라고요.
음, 음.
예. 권수표 선배가 촉이 좋아. 보니까.
아니, 근데 나는 그, 그거 턱걸이 아이디어는 제가 해드렸거든요.
예. 음.
갖고 저는 김상욱, 정성호, 조국 이렇게 불러다가 턱걸이 내기를 하시라 그랬더니 음, 차마 그분들은 못 부르고 <laughs> 그리고 이승환 선생님과 그러니 끝났습니다.
아, 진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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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이승환, 이승환. 이승환 한 명으로 끝났죠, 뭐.
<laughs> 그래도 우리 노력하는 권순표 앵커 칭찬해드려야 돼요.
음. 네, 뭐 청취율 일 등, 부동의.
그러니까.
그게 이제 지키기가 힘든데 지켜내시더라고요.
음.
대단한 것 같습니다.
사실 어저께 저희 인터뷰 한 번 또 했는데요.
음, 음, 음.
누구냐면 한판 승부.
아, 정재용?
박재, 박재용, 예, 박재용 앵커 인터뷰를 했어요.
아, 박재용, 박재용 앵커. 예, 예.
그랬더니 시사 프로에서 이 위인데 일 등과 너무 격차가 나서 그 일 등이 바로 하이킥.
음, 음.
음.
박재용 아나운서 진짜 열심히 하대요. 뭐 현장 인터뷰 한다고 또 나가던데.
어, 제가 물어봤어요.
예.
기, 어지간하면은 기자를 보낼 만도 한데 당신이 전화를 해서 명태균 씨를 만나러 가고 그것도 인터뷰한 게 아니라 이게, 이게 결론부터 얘기하면은 박재용 씨는 듣는 진행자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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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귀가 부처님 귀처럼.
박재용 아나운서는 손석희 아나운서 젊을 때 비슷하지 않아요?
음, 아니 근데 박, 예.
저만 그렇게 생각하나? 아니, 그리고 목소리도 되게 손석희 비슷한데.
근데 박재용 우리 앵커의 이름은, 아니, 얘기로는 손석희 기자 저기 앵커는 좀 날카로워서, 음, 자기는 좀 롤모델로 살짝 삼았지, 삼았다고 하더라고요.
약간 흉내를 내는 것 같아. 손석희 말투를. 예. 예. 음. 음. 음.
근데 이제 조금 부드럽게 가자 이런 얘기를 했다.
음. 손석희의 말투나 표정 이걸 약간 따라하더라고.
음.
<laughs> 내가 본- 내가 보니까 <laughs> 제가 몇 번 나갔는데 제가 거기 나가서 거의 피디가 고초를 좀 겪었죠.
<laughs> 음.
제가 나간 거를 국민의힘이 다 방심위에 심의 신청을 해가지고 박재홍의 한판 승부.
어디에? 어디에? 아, 진짜요?
예. 근데 요새 안 부르대요. 요새.
그게 거기가 공중파라서.
예.
아, 그러면 저기를 가 뉴스, 뉴스쇼를 갔어야지.
음. 뭐 아침에 하는 거? 그건 딱 한 번 나왔어요.
음. 한번.
예, 한 번 나오고 아침에는 또 겹치잖아요.
음.
뉴스 공장도 있고 하니까.
예, 예.
근데 박재홍의 한판 승부 왜 연락 안 하십니까, 피디님?
그러니까 지상파는 <laughs>
그 방심이, 어? 방심이 끌려가서 고초를 겪은 건 알고 있지만. <laughs>
음. 뭐 또 그런 맛이 있어야죠, 뭐.
음. 예, 그래도 뭐 번거롭죠. 귀찮고 번거롭죠.
맞아요. 예, 번거로운데.
끌려가면.
음. 그래도 씨비에스는 행복해요.
음.
그, 그 지배구조가 어쨌든 뭐 기독교 재단이긴 한데 한 분이 하는 게 아니라 일곱 분이 예, 있어서 어쨌든 독립성이 사실은 제가 보니까 지금 지상파 중에 가장 잘 지켜지는 된 것 같아요.
네. 음. 아, 그래요? 음. 아.
어. 그러니까 이번에 계엄 때 박재홍 앵커가 자기 혼자 이름으로 시국선언을 소셜에 하고, 그리고 <laughs>
음. 진짜로요? 오, 근데 왜 연락, 저한테 왜 연락 안 하셔? <laughs> 박재, 박재홍 앵커님 연락 좀 주십시오.
이거 볼 거예요 아마.
<laughs> 어, 역시 매불쇼 하는 시간에 이거 하면은 약해.
<laughs> 네, 약해요?
근데 혼자 해도 한 천 분 넘게 보시고 한 이천 분 넘게 보실 때도 있는데 매불쇼 하는 시간은 확실히 이게 쉽지 않아요.
음. 맞아요. 예, 예, 예.
어.
좀 우리 좀 키워줍시다.
음.
<laughs>
<laughs> 아이 뭐 재미로, 재미로 하는데.
그래서 제가 저희는 라이브 퇴근길 노리고 그나마
음. 몇 시에? 몇 시에?
제가 주로 퇴근길 뉴스 신혜선의 식탁은 다섯 시 반.
음, 음, 음.
그러니까 여섯 시들 시작하니까 다섯 시 반부터.
와, 어,
그래서 어저, 어, 언제죠? 화요일 날 김상욱 의원을 시즌으로 지금 하고 있는데 이 양반 백일 잔치 해줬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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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여기 이재정 의원하고 그다음에 부승찬 의원하고 나오셨어요. 들러리스러 나왔다고 그냥 완전히 이렇게 좀 약간 망가져 주시더라고요.
음, 어, 진짜?
예, 예. 그래가지고 나름대로 소박한 동접이 나왔는데 <laughs> 절반도 안 됩니다.
음, 네.
몇백 수준. 메디치 미디어 유튜브도 응원해 주십시오.
<laughs> 그래도 많네요, 이십오만. 음.
아휴.
근데 제가 볼 때 십만 이상은 다 비슷비슷한 것 같아. 여의도의 문래동은 십만 대인데도 동접자가 많아요. 거기는. 그러니까 꼭, 음, 음, 음,
근데 저는 여기서 유튜브 전략을 좀 보는 건데 제가 들은 얘기로는 어, 오만 전후의 유튜버들을 팍팍 키워준대요. 그러니까 지금 알고리즘에 어떻게 노출되는지 모르잖아요.
음. 네, 우린 모르죠.
저희는. 지네들은 객관적으로 한다고 하는데 그래서 걔네한테 힘을 더 실어줘서 십만으로 갈 때까지 쭉 달리게 하는 거야.
예. 음, 음, 음,
그럼 이제 그때부터 개미지옥에 빠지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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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십만에서 이십만으로 올라가는 건 너무 힘들어요. 아, 여기 이제 사례로 치면 안 힘든데 <laughs> 일반적인 채널에서는 그런 분석이 나오고 있더라고요, 지금.
음. 근데 제가 느끼는 거는 유튜브에서 저 전략적으로 쇼츠를 미니까 쇼츠 노출을 많이 해야 된다. 왜냐면 이제 리포트가 오잖아요.
음.
주간 리포트가 오더라고. 그러면 어, 우리 채널에 어떤 경위로 들어왔는지가 나오는데 쇼츠가 상당합니다.
예, 예. 음, 음.
그게.
그러니까 알고리즘으로 노출시켜주는 것도 있는데 쇼츠는 우리가 인위적으로 하는 건데 저희, 저희, 저희 오프더레코드 쇼츠 만들어주신 분이 통통구리님이라고, 누군지 제가 몰라요.
백팀. 예. 유입 경로가, 어.
본 적은 없는데 실력이 워낙 좋으신데 저희 거, 어, 해주시겠다고 해서 완전히 그분한테 턴키로 맡겼는데, 예.
어, 어. 아, 보고 딱 쇼츠 될 만한 걸 뽑는구나.
그러니까 저는 조회수 자체는 제가 많지 않은데, 어, 뭐, 그러니까 이러면 욱수수 같은 게 한 이삼십만 뷰 정도 나오는데 쇼츠는 한 백이십만 후에 나온 것도 있고 하니까 쇼츠가 이제 노출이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저희가 한동안 쇼츠를 못했어요.
음, 음, 쇼츠를.
손이 없어서.
그렇죠.
그리고 아주 정중하게 클립을 열심히 만.
어, 어.
<laughs> 윤수님, 쇼츠.
네.
쇼츠 백이십만. <laughs> 제가 진행한 것 중에는 우리 조국혁신당 김선빈 대표님이 대표되기 전에 그 비례대표 되고 나서 나와서 조국 대표님 때문에 못 살겠어요 했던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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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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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그게 예, 백사십만인가. 다리가 너무 길어서 못 쫓아간다고 했는데.
제가 하나 드릴까요? 제가 아까 뭐 이상한 얘기 하나 들었는데 조국당에 지금 무슨 일이 났던데 내부에?
뭐, 뭐.
모르시죠?
원래 난 거 말고?
그거, 그건데 되게 커졌던데 일이?
글쎄, 조 대표님이 나오면 해결을 좀 해주십사 기다려, 에이, 아시겠지요?
지금 조국 대표님이 그거를 알고 계시나 모르겠는데. 음.
아시겠죠?
그러니까 지금 조국당 내부가 상당히 복잡하더라고요. 그래서, 예.
음.
이상입니다. 할거 하십시오.
네.
다 됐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공간부터 좀 보고, 음.
음.
자, 소개 좀 시켜주세요. 우리 지금 시작한 거예요, 이제.
아, 뭐 소개할 게 없는데.
음. <laughs> 일단 전 오프더레코드 바이 홀리데이 저 글씨체도 너무 재밌고.
예. 예. 장천 작가님이란 분이 쓰셨는데, 저긴 여기 조 사장님이, 어, 서울 민예총에서 무슨 뭘 맡고 있어요.
음. 네.
그래갖고 여기, 어, 민예총 분들이 많이 오시거든요. 그러니까 화가, 작가, 뭐 글씨 쓰시는 분들, 예술인들, 뭐 음악 하시는 분들 많이 오시는데, 그분들께서 이제 여기 있던 여기 이 오프더레코드의 그림이나 글자들 다 해주신 거고, 제 오프더레코드 채널에 봉지욱의 오프더레코드 그 글자를 써주신 분도 캘리아트 뭐 이렇게 하시는 분입니다.
아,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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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분이 그냥 해주셔서 그렇게 쓰고 있고요.
음.
음, 음.
여기 지금 레코드 장이 몇 장이에요?
제가 듣기로는 여기 육천 장, 예, 육천 장인데 이걸 누가 이렇게 다 옛날 거니까 누가 보면 모은 줄 아는데 그게 아니고요.
육천 장. 와. 네, 그럼.
이거를 오픈할 때, 어, 경, 그 고양시의 백석에 홀리데이라는 엘피 바가 있는데, 엘피 음악 카페인데 거기 제가 단골이었어요.
예. 음. 바. 네.
단골이었는데 저와 저희 지인들이 자주 가서 어, 저도 이런 거 하나 하고 싶다라고 했더니 하면 되지 이러더라고요.
예. 음. 음.
그래서 이제 그 얘기 나오고 나서 한 일 년 뒤에 여기를 차려진 겁니다.
그럼 여기 분점이에요?
근 원래는 그렇죠. 보니까 오프더레코드 바이 홀리데이라고 돼 있잖아요.
예, 예.
여기 세팅하고, 어, 만들 때 도와주신 게 백석의 홀리데이 사장님께서, 음, 그러니까 원래는 여기가 이름이 홀리데이 마포점이에요.
아, 여기 문에 백, 백석 써 있는 게 그거구나. 어.
원래는, 최초에는.
아, 아.
근데, 어, 간판이 없는 상태에서 대선 당일에 오픈을 했는데 제가 딱 보니까 망하게 생겼더라고요.
음.
여기가 위치가 일부러 알고 찾아오지 않으면 오기 힘든 곳이라서 느낌상 망할 것 같아서 제가 이름을 바꿉니다.
<laughs> 네. 음음. 네.
대선 이후에 이재명 대통령이 승리하고 그러면 기분 좋잖아요.
네. 음.
그래서 오프 더 레코드로 합시다 라고 했다가 어, 여기 사장님이 앞에 네 이름을 붙여야 된다라고 해서 봉지욱의 오프 더 레코드가 됐는데 여기를 이제 오픈을 했잖아요.
어.
그럼 누구한테 알려야 되잖아.
네. 예예.
그래서 제가 유튜브 채널을 연 거예요. 그래갖고 제 유튜브 채널이 이 가게 이름이랑 동일하죠. 그래서 여기를 알리려고.
뭐 비즈니스 모델로 보면은 이렇게 찬찬히 다 밟고 있네.
음. 그러니까 그런 거를 전략적이고 계획적으로 한 것처럼 밖에서 생각을 하시는데 그게 아니고 아무 계획 없이.
<laughs> 음. <laughs> 아니라는 거지. 다 살려고, 살려고 한 발 한 발 가다 보니까.
예. 아, 그러니까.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여기 사장님이 공동 사장님 몇 분?
음.
대표가?
대표는 그분 혼자죠.
아, 여기 주, 주주가.
나머지 이제 할 때 이제 제가 이제 그 조용래 작가가 여기 조용래 작가 이제 나름대로 책도 내시고 어 지금 영화 드라마 시나리오도 채택이 돼서 어 디즈니 플러스에서 아마 지금 뭐 제작을 할 것 같더라고요.
음. 예.
근데 제작은 그런 것들은 그런 대작들은 돼야 되는 거지 그 전에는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음.
그래서 우리 조용래 작가님을 제가 이제 취재원으로 만났는데 지금은 이제 형제처럼 지낸 이유가 어, 윤석열 정권에서 검찰 수사 받을 때 그때 당시 한상진 기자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전화 한 통이 안 와요.
음, 음. 아.
봉지욱하고 한상진하고 전화했다가는 자기가 어떻게 될 것 같잖아.
그치. 그렇죠.
그 사람들이 전화 한 통을 안 해요.
음.
저희, 저한테 당시 전화 많이 했던 애들은 어, 법조 출입 기자들.
음. 예.
검사가 이제 흘려주면 저한테 반론 받겠답시고 이제 전화해서 일방적인 기사를 매일, 그러니까 한 이십 통, 스무 통 전화 오는 거는 기자들이었는데, 어, 근데 그 당시에 검찰의 수사를 받으면서 고초를 겪을 때 제 옆에서 가장 많이 격려와 위로, 그리고 실질적으로 가장 많이 도움을 주신 분이 여기 사장님 조용래 작가였습니다.
전에 목적이 달라. 음. 음.
그리고 집도 가까웠고, 그리고 매일 아침 일곱 시에 만났던 것 같아요.
네. 음.
매일 아침 일곱 시에 만나서 어, 수사 대비도 해야 되고 여러 가지 제가 증거도 정리를 해야 되잖아요.
예.
그래서 그런 것들, 예를 들면 어, 선배는 그 수사 안 받아서 그런데 이 사건과 관련해서 녹음 파일이 많잖아요. 근데 이게 증거로서 제출이, 법원에 제출이 되려면 공증 녹취록을 작성을 해야 되잖아요.
예. 음.
근데 그 녹취록이 이만큼 있어요.
예, 예.
근데 그럼 제가 옆에서 속기사 옆에서 다, 그걸 다 들으면서 속기사가 칠 때 옆에서 제가 있어야 돼요.
음. 뭐 배터리인지 어, 언제인지 벌써.
예, 예, 그렇죠. 잘 안 들리는 부분도 있고 한데 그거를 제가 할 수가 없잖아요.
예, 예, 예. 음.
뉴스타파에 좀, 왜냐면 거기 이제 뉴스타파로서 기자로서 저희는 또 기사로서도 대응했기 때문에. 하고 예를 들면 이제 이 용래 형이 그 속기 어마어마한 분량 거의 한 달 동안, 예, 예, 그, 그 속, 속기 옆에 없으면 속기 공증 잘 안 해줘요.
그걸 다 옆에서 봐주신 거예요? 음. 아, 나중에, 나중에.
위험하니까. 왜냐면 자기 그 도장 찍어서 나가는 거니까.
예, 그치, 그치.
그래서 예를 들면 아침 일곱 시에 만나서 어떻게 어떻게 뭘 준비할 건지 매일 그랬어요.
음.
한 육 개월 넘게.
얼마나 고맙습니까?
음.
고마운 분이죠, 저한테. 예.
그러네요.
음, 음,
시청자 여러분, 저희 지금 여기 벙커 오프 더 레코드에 와 있습니다.
음,
근데 참새예요. 방앗간을 그냥 지나갈 수가 없어요. <laughs> 두 곳을 봐야 됩니다.
네, 네.
일단 여기 냉장고에는 아우 제가 좋아하는 <laughs> 제가 좋아하는 필스너.
음, 음. 그러니까 맥주,
<laughs> 예, 아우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이따 이거 한 번씩 다 먹기로 해요.
음, 음. 저는 카프리 좋아하는데 카프리가 없더라고.
음. 카프리, 저, 아, 카프리 그 눈, 눈으로 따는 우리의 캥거루.
<laughs> 아, 그렇죠. 카, 카프리가 아직도 나오긴 한다던데. 예.
<laughs> 어, 저 하나씩 다 먹을래요.
음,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밖에 안 되냐? 아니, 열둘, 열세, 열네 개다. <laughs> 열네 개죠.
음.
자, 이번에는 이쪽으로 오세요. 아, 여기 비싼 거 봐야지, 비싼 거. 이건 우리 백 감독이 이 안에 들어와야 되는데, 몰트 위스키를 너무너무 좋아하는.
저것 좀 돌려주세요. 예, 이쪽.
와, 보세요. 여기 봉지욱 써있는데, 예, 삼분의 일 병인데 요거 제가 털고 한 병 태핑해드리는 걸로.
음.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신부님은 누구야, 신부님은?
아, 여기 또 저 있어요. 박창일 신부님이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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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능라도, 능라도는 혹시 그 능라도 사장님이신가?
예, 좀 왼, 세신 분, 센 분이 있습니다. 그건 모르겠습니다. 제가 이제 매일 있지는 않으니까.
어. 강화수, 우리가 아는 그 강화수예요?
그 보좌관.
그러니까.
예.
<laughs> 뭐 술이 많진 않는데 이게 파는 술이에요?
음.
갖고 와서 먹는 술이에요? 헷갈리네.
예, 여기는 이제 드시고 남기고 가신 거고, 여기는 이제 파는 술이죠.
음, 음.
근데 어, 술 많이 나갑니다.
알겠습니다.
많이 나간다 그래요. 술.
예.
예.
백 감독, 이 중에 제일 좋은 위스키 뭐예요?
제일 많이 먹는 건 발베니하고 글렌.
요, 요새 이거 뜬다며.
음,
발베니 십이,
예.
음, 음,
글렌리비 십오.
그러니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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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음,
음. 이거 넘어가면 삼십만 원 넘어. 위스키 값 많이 올랐대잖아요.
음, 그래요?
예. 좀 됐어요, 올린 지.
저희는 이거 한 이십오만 원인데.
예.
예.
음.
이건 모르겠네, 가격을.
십이 년 산이니까.
이거는 이십오만 원인 것 같아요. 예.
예. 이거, 이것도 많이 요새 먹어요. 예.
음.
하도 비싸게 돼가지고.
그러니까 저는 양주는 별로 안 좋아해서.
<laughs> 알겠습니다.
저는 눈에 띄는 게 저기 맥킨토시 앰프가 있네요.
예.
어, 맥킨토시?
그러니까 제가 왜 이렇게 쓸데없이 비싼 거 산다고 그랬는데, 뭐, 뭐 가격이 하여튼 이거는 새 거를 산 거예요.
예.
나머지 웬만한 거는 다 중고를 산 게 엘피 음악 카페 망한 데 많거든요.
음.
그래갖고 판이나 이런 것들은 다 중고인데 앰프는 어차피 소모품, 그러니까 좀 오래 쓰면 저게 되나 봐요.
예. 음. 음.
그래서 저거를 새 거를 샀다 그러더라고.
음.
예.
우리 백 감독이 스피커 전문가예요. 엄청 비싼 스피커들을 이렇게 모시고 계셔서 스피커도 잘 알아.
음, 음, 예, 예.
저거 봐. 우리 얼굴보다 제가 더 중요하대, 지금.
맥킨토시.
음. 시청자 여러분 놀러 오세요. 여기 정말 구경거리가 많습니다. 와, 자켓 육천 장 장난 아니네요.
네.
다 봤나요, 이제? 다 봤나?
아, 얘가, 아, 얘가 이제 저를 따라오게 돼 있어서.
<laughs> 이제 저희, 아, 그래요.
어.
저희 이제 인터뷰 해도 돼요?
어떻게 이렇게 작성이 됐지? 예, 아시죠?
<laughs> 예, 오늘 맛보기는 여기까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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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인터뷰는 메디치 미디어 유튜브 영상에서 녹화를 예쁘게 편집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음,
반갑습니다.
네.
메디치 미디어도 보셔야 돼요.
이렇게 열심히 하시, 하시는데, 예, 어, 그러니까, 네.
<laughs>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이 나이에. <laughs> 자, 앉으시죠.
이제, 어, 메디치 미디어 신혜선의 식탁, 어, 녹화여서, 어, 이건 또 어, 녹화를 해서 편집해서 언제 보도됩니까? 언제 나가죠?
모르죠.
어, 이번 주, 이번 주엔 나갑니까?
<laughs> 빨리, 빨리 할게요. 빨리 할게요.
이번 주에는? 네.
<laughs>
하여간 알겠습니다.
자, 오십시오.
여기까지, 예, 하고 내용은 또 이제 편집해서 메디치에서 보셔야 되니까 네, 알겠습니다. 잠깐 틀었어요. 보여드리고. 아, 술 냉장고 보여달라고 해서 요것만 좀 보여드리고. 네. 그냥 뭐 어디나 똑같죠. 요, 이런 맥주들. 아, 옥수수를 팔라고요? <laughs> 네.
하긴 제가 우리 김변 나왔을 때 봤는데 옥수수 김, 김기현 변호사 옥수수를 그렇게 사다 주지 마시고 해남이나 이런 데랑 결혼을 맺으셔서 공수를 받으세요.
음, 음, 음. 누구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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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아, 아, 그냥 기- 그건 사실 또 그것도 계획적으로 산 게 아니고 그 길 가다가 그 트럭에서 팔더라고.
공수를. 네.
그래갖고 차 세우고 산 거예요.
음.
아니면 안 샀을 거예요. <laughs> 하여튼 그렇습니다. 네, 여러분 여기까지 라이브 하고요. 이제 녹화 들어가야 되니까 어, 또 시간 나면 갑자기 예, 라이브 버튼 누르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거 완전 번개네. 어, 그래도 이십삼 분 오래 했습니다.